핸드폰 알람 소리에 잠에서 깨어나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들. 빠른 라이프 사이클에 몸을 맡긴 채 바쁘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바쁜 와중에도 저마다 각자만의 방법으로 여유를 보냅니다. 지역 서점에서 책을 읽으며 몸과 마음의 여유로움을 느끼는 사람들. 그들은 책과 서점을 통해 그리고 사람을 통해 느리게 살아갑니다. 서로와 서로가 만나는 지역 서점은 어떤 모습일까요? 과거와 현재를 이어주는 가교, 인류가 쌓아놓은 지식과 교양의 보물창고. 책과 서점은 그 이유만으로도 충분히 존재 가치가 있습니다. 책과 서점, 지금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책이요? 징그럽죠. 지옥이에요.
아니요, 많이 안 읽어요.
시간 나면 가끔씩 읽긴 읽는데 이제 읽을 시간이 거의 없어서 잘 못 읽어요. 아니요.
네, 좋아하긴 하는데 더 좋아하는 게 많아서 지금 요즘 많이 못 보고 있어요.
다양한 이유로 책을 읽지 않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성인 독서율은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책을 찾는 사람들과 함께 점점 사라져가는 서점의 역할. 남겨진 서점은 고요함으로 가득할 뿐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출판과 서점업계에 해결해야 할 중요한 숙제로 다가왔습니다. 서점의 날을 맞이하여 열린 컨퍼런스 현장.
이 사회를 더
각 전문가들이 모여 앞으로 서점이 나아가야 할 길을 고민하는 장이 열렸습니다.
서점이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곳에서 내가 머무르지 않고 머무를 수 있고 사람들끼리 소통할 수 있고.
단순히 책을 사고 파는 역할은 대형 서점과 온라인 서점이 확실하게 해내고 있기 때문에 지역 서점은 현대사회에 맞게 변화를 결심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은 telecommunication이 발달을 하면서 하나의 공간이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해요. 서점도 거기서 예외일 수 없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들이 한 곳에 모여지고 카페와 심지어 은행과 서점과 이런 것들이 다 퓨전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어떻게 보면 21세기 초반의 서점이라고 하는 의미와 100년 전에 런던에 있었던 서점의 의미는 완전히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대시대에 맞게 변화한 서점의 의미. 앞으로의 서점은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용인에 위치한 서점. 진솔한 가치를 전하는 그 책에서 풍겨나는 은근한 책내음이 한껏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사실 책도 이야기잖아요. 그 이야기를 사는 거고 서점주의 이야기도 사는 거고 그리고 고객의 이야기도 제가 사는 거죠. 그럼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거잖아요. 동네 서점이 갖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은 일반 대형 서점에 가서는 내가 필요한 책, 내가 보고 싶은 책을 선택해서 들고 오면 되고 계산만 해서 들고 오면 되지만 동네 서점에서는 사람과 사람이 만날 수 있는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곳이 되는 거죠. 책을 통해서.
책을 통해 사람과 사람이 연결되는 공간인 서점. 우리는 그 속에서 포근한 마음의 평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에게 되게 집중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고, 그리고 요즘 사람들이 이렇게 좀 시끄러운 여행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고, 조용한 데 가서 이제 혼자서도 이렇게 쉬다 오고 싶은데 어디 이렇게 낯선 데 무서운 데는 싫고, 근데 이게 책이 있다라는 거 자체로도 되게 안전하고 아늑하고 이런 느낌을 주거든요. 그런 것만으로도 엄청난 휴식이 되는 것 같아요.
보통에 이렇게 회사를 다니고 이러다 보면은 창밖을 보는 시간이 많지 않아요, 쉽게. 막상 오면은 여기가 훨씬 더 편한 것 같아요. 주변에 있는 대형 서점이나 동네 서점보다는 조금 사람 사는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될까요? 좀 포근한 느낌도 좀 있고요. 그래서.
바쁜 일상에서 떠나는 서점으로의 여행. 서점에서 휴식을 취하고 일상에서 벗어나 생각을 정리하는 사람들. 사람들은 편리함보단 편안함의 차이라고 말합니다. 우리에게 서점은 더 이상 책을 사는 공간이 아닌 편안한 휴식의 공간입니다. 분당에 위치한 아주 특별한 서점. 서점을 따라 안으로 들어가면 조그만 소극장이 있습니다. 그림책 작가가 쓴 동화책을 직접 들려주며 아이들에게 상상의 나래를 펼쳐주고
이 수탉이 힘자랑대회에서 항상 이겼어. 그래서 이 마을에서는 이 수탉을 이길 수탉이 없었어. 그래서 얼마나 으스대고 암탉들도 막 좋아하고 그랬는데 세상에서 제일 힘센 수탉인지 아는 거야, 자기.
장기자랑을 하는 등 아이들에겐 즐거운 놀이터이자 항상 더 많은 경험을 시켜주고픈 학부모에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문화체험 현장입니다.
한때 예술의 전당이나 큰 공연장이 생길 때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되게 권력적이다. 그리고 되게 거대하다. 그렇다면 일상 속에서 문화생활이 가능할까? 그런 질문들이 계속 저한테서 있었거든요. 그때 마침 또 제가 이런 문화 공간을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이유가 같이 만나는 지점도 있고요. 처음에 서점을 열 때 서점이라는 기존의 개념인 책을 사고 판다는 공간보다 책을 매개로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즐기고 놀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지나가다가 저기서 음악 소리가 들리네? 그러면서 들어와서 즐기고 같이 향유하는 그런 공간을 꿈꿨었거든요. 저는 지역 서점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에서 시작했다기보다 제가 상상했던 서점의 형태를 실천하고 진행하고 하다 보니 그게 요즘에 새로
단순히 책을 사는 공간에서 벗어나 휴식을 취하고 더 나아가 새로운 영감을 주는 문화 공간으로의 역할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내 세상이 없고 완벽 사상 없고 오직 내 몸으로 겪어 나가는 것, 배워 나가는 것. 그게 하나의 은유로서 좋은 삶의 태도처럼 느껴졌어요.
진솔한 가치를 담고 있는 책처럼 서점에서 책을 읽는 행동은 어떤 가치를 담고 있을까요?
책을 읽어야지만 사람과 사람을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은 너무 사람들이 사실 시대가 많이 매몰차기도 하고 지금 약간 혐오라는 그 틀에 갇혀서 저희들이 다른 사람을 이해하기보다는 내 생각을 고집할 때가 많잖아요. 그렇지만 책을 읽음으로써 나 이외의 사람을 생각함으로써 타인에 대한 이해와 존중이 그때부터 시작된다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 그런 의미로부터 책을 읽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같은 텍스트를 읽어도 다 다르게 읽어오니까 그걸 같이 논의하면서 그 텍스트가 더 풍부하게 보이고 그런 작업들을 계속 하다 보면 더 보는 어떤 시선이 좀 다르게 바꿀 수 있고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최근 스마트폰이 우리 사회에 보편화되면서 스낵컬처, 카드뉴스 등의 형태로 쉽고 간단하게 정보를 얻는 것이 익숙해졌습니다. 간단한 만큼 가벼워지는 지식, 깊이는 얕아지고 자극성을 중시하는 정보 속에서 우리는 냉정해질 필요가 있는 것이죠.
책을 많이 읽는 사람들도 있군요. 텍스트는 정말 제가 볼 때는 어느 시대보다도 많이 보는 시대라고 봐요. 근데 문제는 그 많은 소비하는 것들이 자기 걸로 되는 과정이 없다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대부분 사실은 정보가 의미를 가지는 거는 내가 뭘 아느냐가 문제가 아니고 내가 그 정보를 듣고서 나의 생각이 뭐가 떠오르냐가 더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그런 리액션이 거의 없는 정보만 넘쳐나는 세상인 거죠. 스크린을 통해서 받는 여러 가지 다양한 정보들, 우리가 서치를 통해서 받는 정보들과 내가 책을 통해서 나의 걸 만들어내는 정보하고는 의미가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얼마나 지적이고 이 정보화 시대에 앞서 나가는 사람이냐는 내가 그 책을 통해서 어떤 생각을 내가 가지게 되었느냐로 측정을 해야 된다고 봐요.
미디어와 텍스트가 어느 때보다 넘쳐나는 시대. 요약형 정보는 직관적이며 경제성은 뛰어나지만 사실상 온전히 우리의 것으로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돌아가는 세상. 지역 서점에서의 슬로우 라이프는 단순히 느리고 여유를 즐기는 것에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때론 결과보다 과정이 중요하다는 말처럼 책은 비록 느리지만 그동안 놓쳤던 것들을 돌아보고 생각할 시간을 주며 이는 우리에게 아주 소중한 경험이지 않을까요?
책이라는 게 제 속도에 맞춰서 만날 수 있는 친구 같은 것 같아요.
없어서는 안 될 가장 소중한 지표라고 생각을 해요.
인생? <laughs> 너무 진부했나요? <laughs>
그런 뭔가 멈칫하는 그 순간이 좀 좋은 것 같아서 그게 책의 매력인 것 같아요.